어, 수구정당, 내란당 놈들이 저렇게 따뜻하게 포옹해드린 적이
음.
그죠.
있냐고.
어디 뭐 이상한 동상이나 세운다 그러고 오세훈.
응? 음.
광화문 광장에 진짜 그런 거 세워봤자
예.
음.
이분들이 이런 걸 뭐 알겠어요. 뭐 여기 와서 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자, 대통령 복귀. 아, 이제 마지막 일정이었죠. 튀르키예.
네, 이 대통령 튀르키예어로 군인들 향해 힘차게 인사.
어, 나는 이게 감동이야.
아, 이걸 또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다 외워.
음.
튀르키예어로.
나는 솔직히 못 외워. 어?
튀르키예어가 따로 있는지도 사실 우리 국민 잘 모르잖아요.
어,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예.
<laughs> 그냥
튀르키, 터키에서 무슨 말 쓸 줄 알았어?
터키 글쎄요.
그러게 <laughs> 생각도 안 해봤어 사실.
아예 감이 없는데. 예.
아, 터키 사람은 터키어
아, 근데 트-, 있겠지 터키어가.
예.
쓰지.
그죠?
예.
돌거러가 있겠지.
Merhaba 아르게 아르케르 merhaba 아르케르.
<laughs> 어,
음.
이거를 우리 같으면 솔직히 여기 손에다 쓰잖아.
야,
음.
급하면.
아.
근데 봤어, 대통령 손에다 혹시 컨닝 페이퍼 가오 떨어지 그런 거 안 해.
음, 야,
뭐 어떤 놈은 왕자도 쓰더만 이 <laughs> 대통령 머리가 확실히 좋아.
<laughs> 예. <laughs> 아 그럼요.
안 써.
아 확실히 뭐,
탁월해.
안 해.
예 예.
나 그거 솔직히 이거 봐봐.
네.
Merhaba asker 이렇게 써놨다가 지워졌어.
네.
그거 잘못 읽으면 더 쪽팔리잖아.
아 큰일 나죠.
예.
예.
Merhaba 아이스케키 그러면 <laughs> 안 되잖아. 근데 아 진짜 이게 걱정이 안 돼.
<laughs> 멋집니다. 예.
어 뭐 절대 실수 안 할 것 같고 어떻게든 <laughs> 잘할 것 같으니까.
그렇죠.
자, 마지막 일정. 그리고 이제 또 동포들도 만났어요.
음,
네, 이재명 튀르키예 동포 만나 여러분이 외교관, 본국이 든든한 지지자 될 것.
근데 전 요런 대사가 감동이야.
아, 이거 뭐야?
아, 이재명 흉을 봐도 괜찮다.
이재명 흉을 받,
이런 거 고쳐달라는 의견을 내달라.
아,
근데 그냥 의견만 내라고 그치지 않아요.
음.
지난번에 이집트에서는 어 케이프타운인가부터
음,
음.
천사백 킬로미터를 날아서 왔어.
음.
특정 지역의 교민회장이. 그러면서 야, 투표하기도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그 모바일로 할 수 있도록 검토해보자.
음.
왜 안 되냐? 어? 그냥 답을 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거 있잖아.
음,
요것도 해결해. 바로. 그냥 뭐 애로사항 있으면 말씀하세요.
음.
그냥 내가 검토 한 이십 년 뒤에 검토해볼게. 이게 아니라 인천일보.
배우자 죽으면 십오 일 안에 떠나야. 이재명 대통령 튀르키예 혼인 비자 현실에 대응 약속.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튀르키예도 다문화 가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현지인 남편이든 아내가 죽으면 십오 일 만에 출국해야 되는 사실상 추방 통보를 받는데요.
음,
음.
아, 이거 너무 잔인하다.
가혹하잖아. 응. 그래서 이런 거를 알았어요.
음,
그래서 바로 튀르키예 정부에다가
음.
음.
에? 요거 말이야 해결합시다.
음.
에?
그러니까 이게 제가 날마다 지금 계속 이제 연이어서 우리가 해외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 이게 워낙 잘하시다 보니까 대통령이 그냥 우리가 그냥
야, 음,
네.
무감각적으로 아, 그렇지 잘하지 잘하지 이렇게 끄덕끄덕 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이 얼마나 엄중하냐면 보수 언론하고요 이제 어떤 모 정당이 하루 종일 모니터링하면서 뭐 하나 결례 실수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거 잡아내려고 최선을 다해서 들여다보고 있어 지금.
얘네 지네 아젠다가 없으니까 네거티브밖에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 칠 박 십 일 동안에 극한의 이 체력이 소모되는 이 일정 속에
음.
음.
실수 하나 안 나오고 지금 엄청난 정신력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게.
솔직히 윤석열 때 우리 짜증은 났지만 윤석열 밖에 나가 있으면 그래도 안 보이니까 좀 낫다.
예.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laughs> 예.
심지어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취지의 이야기를 좀 강하게 하셨다가 어떤 신부님이 비행기가 뭐, 어, 어, 그건 내가 반복 안 할게요.
아, 아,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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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요? 예, 예.
그 신부님 좀 고생하셨는데 사실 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했잖아.
아, 멋진 분이야. 예. <laughs>
근데 솔직히 여러분도 그런 생각 안
그렇죠.
음.
하셨어요? 이 열흘 동안 아, 없으니까 대통령이
그죠.
음.
너무
왜 이렇게 오래 비워 이렇게 약간 금단현상 같은 거 있잖아 왜.
그러니까요. 예, 예.
어 대통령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 되게 많더라고.
예.
나만 그런 줄 알았어.
어, 예. 와, 그래서 저는 너무 초인적인 게 누군가가 나의 일상과 이 모든 극한 상황에서의 업무
네.
네.
음.
상황을 한 천만 명이 나를 계속 보고 있다고 생각해, 상상을 해봤어요.
전 세계 수억이 보고 있지.
어, 와, 이건 너무 힘들. 근데도 어떤 실수도 없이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 때는 짜증은 났지만 되게 웃기는 영상이 많아가지고 그때 여러분들 뉴스 보기 싫어하셔서 지희 씨랑 저랑 오창석 씨랑 웃기는 뉴스 그래가지고 열나 막 골지르고 막 웃기 웃, 웃, 막 웃으면서 이제 촌철살인 멘트하고 여러분들 그래도 여러분들 힘들어도 뉴스를 봐주셔야 됩니다.
어떤 구설수 없이 다 하잖아요. 이거 엄청난 거라니까. 예. <laughs> 예. 아. <laughs> 아.
이렇게 막 꼬셨었거든
음.
음.
우리가.
<laughs>
근데 그때는 나가면 재밌는 영상이 많이 나왔어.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상한 뚱뚱뚱뚱뚱뚱뚱 이런 음악 넣어가지고 막 쇼츠도 만들고 막 그랬거든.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 만들 게 없어 이재명 대통령은.
그러니까. 아.
근데 약간 짜증나.
예.
음.
<laughs>
보다 보면 자꾸 눈물이 나. 사실
음.
예.
우리는 방송해야 되기 때문에 눈물 흘리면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져요.
예. 예.
목도 메이고.
텐션이 안 좋아지지.
근데 요거는 사실 방송할 때 보면 안 되는 영상이다. 한번 보세요.
음.
네.
튀르키예 한국전 참전용사 만난 이재명 대통령 감사합니다.
튀르키예 네 번째로 많은 군인을
어.
음.
보낸 만큼 이렇게 여전히 우리 노병들도 계시지만 이 영상 아, 보면서 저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이고.
이 진정성, 이 미망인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음.
근데 그분들을 한 분 한 분 안아주는데 이게 사랑이고 진정성이에요.
예.
미망인들, 유가족들, 대통령 울고 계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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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사도 눈이 젖어 있어.
말만 뭐 육이오, 육이오 팔아먹었지 저, 어, 수구정당, 내란당 놈들이 저렇게 따뜻하게 포옹해드린 적이
그렇죠. 음.
그죠.
있냐고.
어디 뭐 이상한 동상이나 세운다 그러고 오세훈.
응? 음.
광화문 광장에 진짜 그런 거 세워봤자
네.
음.
이분들이 이런 걸 뭐 알겠어요. 뭐 여기 와서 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이제 정작 이렇게 국가의 정상이 가서 이렇게 따뜻하게 품에 안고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위로이고 감사 표현이고 보답이죠.
네. 음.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이상호 선배님도 <laughs> 눈물이 <laughs> 예.
아니, 난 너무 감사한 거야. 진짜 우리가 저렇게 이분들을 얼마나 그동안 많은 시간 동안에 고통 속에 살았겠어요, 이 유가족들이.
그러게요.
근데, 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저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아유, 공감합니다.
Thank you. 아, 이거 방송 사고만 자꾸 나, 이거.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
네.
아, 이재명 대통령이 순방 마치고 귀국.
귀국하셨습니다. 어, 나는 김민석 총리가 이렇게 밝게 웃는 거 처음 봐.
음.
음.
어?
참 힘들었나 보다. 혼자서 이렇게 <laughs> 버티기.
<laughs> 어. <laughs>
<laughs> 안에 돌아가는 일들이 녹록지 않아서 힘드셨나 보다.
그다음 우리 저 정청래, 정청래 대표도 요새 많이 힘들었잖아. 그래도 여기 눈으로 남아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
아, 정청래 대표예요?
예.
아. <laughs>
그리고 여기 머리통만 봐도 알겠어요. 김병기 원대.
음.
어, 아, 그러네.
그 다음에 옆모습 보니까 아, 우리
강훈식 실장. 네.
음, 강훈 씨.
강훈식
강훈식 실장.
예.
비서실장.
음.
아, 이 강훈식 비서실장을 대통령이 기내에서도 되게 칭찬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에이이에서 이번에 최대 규모의 성과가 나왔고, 그걸 조중동을 비롯한 전 매체들 일면에 가득히 썼다고.
어, 그래요. 음.
막 이백오십억, 이백오십조 뭐 막. 근데 강훈식 비서실장이 가가지고 엄청난 딜을 만들어 놓은 거야.
어, 그래요.
근데 실제로 어, 저 권위주의 또는 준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어, 대통령이 다 결정되잖아, 그 나라에서는.
음. 네.
그러니까 비서실장의 위력이 얼마나 센지를 아는 거야. 우리는 뭐 비서실장으로 비서 아니야 이러는데 대통령 더구나 특사로 갔잖아.
음. 음. 네.
그래서 장관급들을 다 만난 거야.
음.
그래서 이미 예비적인 딜이 다 이루어졌고 대통령이 가가지고 엄청난 딜을 했는데 사실 사전에 예비한 것보다 더 딜이 쏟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추가 일정을 가지고 라포 형성을 위해서
음.
음.
아예 어 최상위 순회 미팅을 통해서 추가로 얻어낸 게 있대요. 근데 그거는 아직 지금 워낙 그 사이즈가 큰 거라 보도
음.
음.
자료에 담지도 못했다는 거야. 제가 요 단독 취재 내용인데, 그래서 <laughs> 지금 요거를 아마 추가로 이제 그 자료가 준비되는 대로 공개할 예정인데, 그러면
오. 예. 음. 이야.
음.
실제 유에이이에서 발표했던 내용보다 훨씬 대박.
와.
야.
그러니까 보통 윤석열 때는 어떻게 했냐면 막 몇 년 전까지 다 모아서 부풀리기 식으로 해서 엠오유 이미 뭐 한화나 뭐 엘지에서 이미 가가지고 엠오유 다 만든 거야.
어, 맞아, 맞아. 예. 음.
그리고 실제 경제지에 놨던 거야.
음.
근데 그거를 다 모아 모아 어? 야 저기 이 번 테이블에서 먹다 남은 거 있잖아. 그 삼 번 테이블 그 반찬 다 가져와다.
<laughs>
야야야 그 빨아서 하면 돼. 그냥 내. 밥풀 있다고? 야 이게 밥풀만 건져내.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밥상 차렸단 말이야, 윤석열 때는.
어, 잔반 재활용.
응?
예.
근데 이걸 밥상을 냈는데 이만큼 더 있는 거야 지금. 안 나온 게.
음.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때 기억해 주세요. 아, 이것이 바로 고발뉴스 이상호가 핏대 높여서 얘기했던 그건가?
아.
아. 이야, 단독, 단독.
이 정도만 얘기할게요.
음.
아, 촌스럽게
예, 단독.
근데 강훈식 비서실장이 저도 좀 궁금해서 이게 국무회의 이제 참석하신 분 중에 약간 친분 있는 분한테 좀 물어봤어요.
보여. 음. 예? 음. 네네, 그랬더니.
어떠, 진짜 어떤 사람이냐, 진짜 그렇게 일 잘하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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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호감이다. 물어보니까 그분의 대답이 뭐였냐면, 허 기자, 아이피엠이 높은 사람이야. 이렇게
어.
아, 어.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음.
대단히 명석한, 예, 일을 맡겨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딱 좋아할 만한.
아.
네.
팍팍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비근한 예를 하나만 말씀드리면
예.
졸라 웃겨요.
졸라 웃겨요.
어.
어, 그 머리 좋은 사람이 웃길 수 있는 거잖아,
그,
음.
사실.
그렇지.
예.
어떠한 위험 상황과 위기 상황에도 지도자는 유머를 잊으면 안 돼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어. 그래서 저는 정치인들을 볼 때 그 사람이 웃긴지 안 웃긴지를 가장 높게 봅니다.
음.
제가 정동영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정치하기 전에 우리 부장이었어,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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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엠비씨에서. 그러니까 연락 친하지.
음.
사적으로 할 말 못한 말 다 하지.
음.
옛날에 대통령 선거에서 최대로 졌어.
음, 음.
최고로 크게 졌어.
그, 그쵸.
그랬죠.
예.
그리고 한 보름 있다 만났어.
예.
보름 있다가.
예.
그 자리에서 남들은 막 위로하더라고.
예.
어,
근데 나는 딱 얘기했어.
예.
선배, 왜 진 줄 아세요? 그랬더니 아, 씨, 뭐, 뭐, 국민일보, 뭐, 뭐, 막, 뭐, 페인 분석을 하더라고.
예. 예.
뭐, 노인 폄하, 뭐, 아, 그리고 뭐, 아, 저기, 뭐, 청와대 쪽에서 안 도와줬고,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거 아니라고.
예. 예.
선배가 내세웠던 슬로건이 뭐예요? 행복한 뭐, 대한민국 만들겠다. 그런 거였어.
예.
근데 정 선배가 하나도 안 행복해 보여.
<laughs>
그리고 내가 정 선배 만나서 그때가 한 이십 년 됐을 때인데 정 선배 때문에 웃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근데 그 얘기를 했어.
아, 노잼, 노잼이라는 얘기를 그렇게 하신 거예요?
정 선배 안 웃겨. 안 행복해 보여.
<laughs>
근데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음.
그 이후로도 계속 안 웃겨.
음, 그, 그 대답도 안 웃겨. 그건 그러냐.
음, 어, 그래?
<laughs> 그러니까
야, 내가, 내가 웃기지 않냐? 이것도 아니야.
예.
근데 정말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퍽퍽한 인생이고 실제로 당장 정말 아주 그 특이하게 세상을 바꾸기 어려워.
음. 음.
음.
근데 사람들을 무장해제시키고 함께 가자라고 하려면 웃음이 있어야 돼.
음.
음.
실제로 저는 엠비를 여러 차례 고발한 기자지만 저는 잠복하면서 엠비 행사 같은 거 많이 봤어요.
네.
음.
네.
우리나라에서 제가 인부씨를 제일 먼저 많이 한 기자잖아.
음.
엠비도 인부씨 많이 했어요, 제가.
음.
그 엠, 저 뭐야, 그 뭐지? 그 에리카랑 그게 뭐야, 뭐더라?
아.
그 사건이 뭐였더라?
추억의 이름이다. <laughs> 에리카 김.
에리카.
<laughs> 예.
아, 그거 무슨, 그 무슨 사건이 있었잖아.
아무튼 네. 예. 기억도 안 나.
네, 그렇게.
예.
그거를 제가 이오팔공에서 가장 먼저 보도했어요.
음.
음.
이비케이 뭐 그거 있잖아.
그죠. 뭐 그거 맞다.
어, 정봉주가 막 하고 그거를 제가 제일 먼저 보도했었어.
아 맞아. 어.
음.
이오팔공에서.
음.
그리고 정청래 당시 의원 초선이었는데 그거 보도 저 그 씨디 좀 달라고.
어.
음.
그래서 씨디 한 이십만 장 구워서 나눠준 게 유일한 선거운동이었어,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저밖에 한 보도가 없으니까.
오.
그러느라고 제가 인부시 해가지고 엠비를 여러 번 인터뷰해서 조졌어요.
예.
근데 제가 맨날 이렇게 연설하는 거 보면서 와, 졸라 웃기다.
음.
너무 재밌는 사람이야.
음.
어.
박근혜도 농담할 줄 알아요.
음.
노무현 웃겼잖아.
아 노무현 대통령은 예.
음. 해악이죠, 해악.
문재인 대통령 왜 실패했는지 알아?
음.
졸라 보링해. 안 웃겨.
<laughs>
어, 그랬나요? <laughs> 대통령 한 번 더 할까요? <laughs> 자기만 웃겨. 짜증난 거야. 결론을 말씀드리면 강훈식 되게 웃겨요.
음.
음.
되게 웃긴데 사람을 웃기게 하면서
음.
메시지가 있어. 예.
메시지가 있고
그렇구나.
예.
핵심을 정확하게 뚫어.
예, 예, 예.
음.
난 처음 봤어. 그렇게 명쾌. 그러니까 사람이 막 웃게 즐겁게 이야기를 했는데 딱 헤어질 때 보면 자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하고 딱 짚고 일어나.
예, 예.
음.
그러면 뻑 가는 거야 사람들은. 그거를 유에이이에서도 한 거야.
음.
예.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뭐 거의 다 한 거야.
예.
특히 폴란드에서도 한 게 이번에 또 날라왔어.
음.
어? 주문서가. 자, 그래서 강훈식을 제가 이야기하면 또 바로 또 쇼츠가 나오더라 요새는.
음.
어.
<laughs> 아니
쇼츠가 우리 방송은 실제로 얼마 안 보잖아 지금. 한 육천 명 보는데 쇼츠는 한 백만 명씩 보더라고.
어, 그러니까 뭐 나오면 백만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강훈식 실장실에서 연락이 왔어.
예.
어.
거기서 한 삼십만
아, 쇼츠.
예.
클릭한 거 아니에요?
어, 그랬나?
<laughs>
쇼츠 봤다고.
<laughs> 그렇게 열심히?
근데 내가 처음에 그랬잖아.
<laughs> 예.
강훈식 나 별로 안 좋아했는데 <laughs> 취재하다 보니까 사람 좋더라고 그랬더니 어, 저를 그렇게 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좋아하셨냐고.
예.
어, 정말 그러셨냐고.
아니, 딱히 매력적인 게 없었어요. 사실 국회의원 하실 때는.
아까 이재명한테 개기는 것처럼 보여서 그랬지.
어.
음.
근데 이렇게 지도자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사람이 확 달라지곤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강훈식 의원, 그 비서실장과 이재명 대표, 대통령은 정말 잘 만난 것 같아요.
자, 네. 음. 어,
둘 다에게 시너지가 되는.
잘 만났다기보다도 이재명 대통령이 잘 골랐지, 발탁했지.
음. 발탁? 예.